카카오뱅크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은행 및 저축기관 업체입니다. 카카오뱅크는 2023년 12월 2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89% 상승한 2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1월 28일 대비 약 8.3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8월 2일 30,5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31일 17,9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8월 1일 1,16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0월 18일 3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7.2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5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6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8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2월 20일 가장 많은 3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3년 12월 12일 가장 많은 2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3.79%에서 약 15.73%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12월 28일 약 15.73%, 최저 지분율은 2023년 4월 13일 약 13.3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6년 13억 대비 약 78,173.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4,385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153억 대비 약 2,961.08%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42.14%입니다.
순이익은 약 3,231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153억 대비 약 2,211.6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1.05%입니다. 카카오뱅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2.06배이며 지난 2021년 137.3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9.38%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31배이며 지난 2021년 5.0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4.47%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0.64%, ROE는 5.5%입니다.
카카오뱅크의 시가총액은 13조 5,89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위, 코스피 종목 기준 22위, 은행 및 저축기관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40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56위, 코스피 종목 기준 311위, 은행 및 저축기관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4,385억 7,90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2위, 코스피 종목 기준 89위, 은행 및 저축기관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3,231억 1,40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위, 코스피 종목 기준 87위, 은행 및 저축기관 기준 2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